7월 31일 예레미야 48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맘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오늘의 말씀은 모압의 절망입니다. 모압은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거나 포로가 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을 절망하게 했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할 때부터 원수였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에게 행한 악한 일 때문에 암몬 족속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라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업적과 보물을 의지해서 형통하고 평안한 삶을 영위해 왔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고통이 임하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은 모압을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의지하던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그모스 신도 그들을 심판에서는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날개였습니다. 즉, 하늘로 솟아오르는 것 외에는 피할 길이 없을 만큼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압의 악행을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모압은 자신들의 업적과 보물, 곧 부와 능력에 의지해서 평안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그런 삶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위기가 닥쳐도 자신들에게 있는 능력과 힘으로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 그런 것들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직 절망만이 남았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매서운 심판 앞에 모압과 같은 운명을 맞이할 것입니다. 당장은 세상 것들이 주는 형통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그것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리를 따르는 사람들만이 절망 대신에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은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것들은 헛된 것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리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